구약성경 천삼백십육 페이지에 있는 스가랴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찾으셔도 좋고 자막에 나오므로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을 때에 성령님의 조명으로 우리의 논리로 주의 법의 귀한 것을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과 예수의 이름으로 된다입니다. 이 된다는 자리에 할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 돌파할 수 있다, 전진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 다 적용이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첫 주일입니다. 처음이 되신 하나님께 예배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 축복된 성도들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믿음의 선물, 인물들을 보면은 어디 가든지 먼저 하나님께 예배의 제단을 쌓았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일월 오일 금요 기도 때에 뵌 분들도 계시지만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주 예배 그리고 새해맞이 예배 때 뵙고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를 맞이해서 어, 처음 뵌 분들도 있습니다. 마음으로는 늘 뵙지만은 실제로 다시 뵈니 반갑고 행복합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뵈니 정말 살맛 납니다. 예, 오늘 떡국을 권사님들이 준비했는데 떡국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살맛 납니다. 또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은혜의 복된 해가 되세요. 새해에는 은혜의 복된 해가 되세요.
상대방을 위해서 복을 많이 빌어주면요, 상대방이 안 받잖아요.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럼 상대방이 받으면 어떻게 해요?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복을 빌어주는 것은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회복을 넘어 부흥과 전진을 하는 은혜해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사의 흐름과 인생 속에서 보면은 어떤 국가나 조직, 심지어 기업의 제품도 그렇고요, 개인의 삶이 원치 않는 침체기나 쇠퇴기에 접어들 때가 있습니다. 인생이 태어나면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이렇게 쇠퇴기를 겪듯이 우리 모든 만물이 그렇습니다. 이거는 만물의 이치가 그렇습니다. 만물의 마지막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지 않기를 바래, 바래도 만물의 마지막은 가까이 오고요. 그리고 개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육체적으로는 강건하면 칠십이요, 팔십이요. 요즘은 이제 의학이 발달해서 백 세 시대까지도 삽니다. 얼마 전에 백십육 세 할머니 장수 비결을 봤더니 채소 그리고 위주로 먹고 또 늘 즐거워하고 그리고 또 일도 하더라고요. 우리가 어, 돈이 없어서 일을 하는 것보다도 뭔가 좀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어, 필요한 일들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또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교회와 성도들이 쇠퇴기나 침체기에 빠져들 때 어떻게 하면은 회복하고 회복 너머에 있는 부흥과 성장과 성숙과 지속적 전진을 할 수 있는가? 이것이 오늘 설교의 문제이고 포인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은 열왕기상 삼 장 십사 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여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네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약속을 주셨거든요. 간단히 이야기하면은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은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네 날이 길리라, 이렇게 약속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을 받고도 하나님 보기에 심히 악하게 어겼습니다. 즉 하나님 말씀의 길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법도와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불순종했습니다. 아, 불순종도 큰 죄악인데 나아가 하나님 대신 다른 우상을 찾았습니다. 다른 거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부분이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대노하셔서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당시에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시켰습니다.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요, 상징적으로 게임 끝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위대한 승리로 간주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개입이 잠시 떠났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성전이 파괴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합니다. 아, 생각해 보세요. 칠 년도 아니고 칠십 년 동안, 제가 칠십 년, 칠십 살이 되려면 아직도 멀었는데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 자유도 없고 서름과 압박 속에서 포로 생활을 했다는 것은 상상만 해도 끔찍한 것입니다. 그 포로 생활 가운데 얼마나 고통과 고난과 불안이 컸겠습니까? 어떤 때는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낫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고통과 고난이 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는, 아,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통과 고난을 줘? 하나님 살아계시다면은 왜 고통과 고난을 줘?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자기들의 불순종과 우상 섬김과 하나님 떠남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보호하심을 생각하지 않고 보호하심 지키심 속에 거하지 않고 떠났는데도 불구하고 왜 지키지 않았느냐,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뭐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랬습니까? 우리도 때로 어려우면은 하나님 왜 내게 어려움을 줍니까? 이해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해할 때가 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해하기 싫어도요, 하나님이 이해를 시켜줍니다. 작년에도 한 해가 가서 이해가 왔는데 금년 올해도 이해가 갑니다. 이것은 물리적 해가 가는 거지만, 물리적 해가 가지만은, 시간이 가지만은 그 속에서 더 큰 고통이 옵니다.
진짜 고통이 옵니다. 나중에는 다 포기합니다. 낭떠러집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는요, 진짜 내가 의지할 것이 없구나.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거, 불순종했던 거 용서해 주세요. 이게 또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진짜 고통과 고난이 더 심화되자 그것도 선택받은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선택받은 백성은 그때 비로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것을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시의 왕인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뭐 백성들이 왕의 마음을 움직일 수도 있지만은 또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힘으로, 자신들의 힘으로 포로에서 해방될 수가 없습니다. 싸울 수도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나서셔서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귀환에 대한 조서를 작성해서 직위를 찍고 어휘를 찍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내라, 귀환시켜라 하는 조서를 작성합니다. 법적으로 이런 자, 장치를 하고 조치를 하니까요, 꼼짝 못합니다. 근거가 있으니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시에 많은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으니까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은혜 하나님이기 때문에 스가랴 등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그들의 입을 통해 바벨론 포로에서 고향으로 돌아간 날이 온다. 그 날이 온다. 그 날이 온다. 소망을 줍니다. 그러므로 하루속히 회개하라 하고 민족적 회개를 요구합니다. 이것이 스가랴서 전체의 핵심입니다. 이는 결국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멸망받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지만 계속 있었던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앞에서 작동되고 가동되어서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주님께 소망을 둘 때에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했던 것입니다. 고향으로 돌아와서 생각해 보니까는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어 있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만나는 장소, 하나님께 찬송하는 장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소통, 만남 이런 게 없다는 것은 또다시 죽음과 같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최우선적으로 했던 것은 뭐냐면요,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성전이 재건돼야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의 성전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하면요, 첫째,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만나는 곳입니다. 셋째, 죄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넷째, 구원의 자유와 아름다움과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는 곳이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성전을 재건하, 재건하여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면은 모든 것이 해결되고 회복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회복을 넘어 부흥과 전진하는 주님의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성전 회복이 필요합니다. 성전 안에서의 예배 회복과 기도 회복과 찬양 회복과 말씀 회복이 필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이것이 된다면은 우리도 다시금 포로에서 자유케 되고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고 더 풍성한 삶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가능하게 되는 요인은 오늘 제목의 말씀대로입니다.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냥 반복적으로 삶 가운데, 삶 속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풀어질지어다, 열릴지어다, 치유될지어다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믿어야 해결되는 겁니다. 믿지 못하면은 믿음의 역사 기적이 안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는 대로 될지어다. 믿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뭘 믿습니까? 성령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성전 회복과 예배 회복은 정말 축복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우리 성도들이 이런 축복을 받는 것을 대단히 싫어합니다. 이 사탄의 새끼는 진짜 싫어합니다. 성도들이 잘 되고 축복받고 기뻐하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불안과 초조, 뭐 낙심하게 하고 포기하고 사탄이 그렇게 속입니다. 그래서 방해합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 사 장 칠 절 상반절을 보면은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큰 산이라는 것은 스룹바벨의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모든 대적들을 가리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교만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사 절을 보면 이들의 특성을 멋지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 즉 하나님에 대하여 대항하여 그 위에, 아참 같지 않지요. 사탄이가 피조물인데 하나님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말씀 그대로 읽은 겁니다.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가 하나님이다 내세웁니다. 교만의 극치죠. 성경은 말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사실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후 성전 재건을 착수하는 데 있어서 실제적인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당시에 사마리아인들, 사마리아인들이 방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마리아인들은 개 취급 당하는 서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사, 어, 바사가 나중에 페르시아로 바뀌죠. 바사의 총독들이 당시 다리오 왕에게 성전 재건을 중단하도록 상소를 올립니다. 이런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그러나 성전 재건을 허락했던, 그리고 포로 귀환을 허락했던 고레스 왕의 조서가 발견됩니다. 고레스 왕의 조서를 딱 보니까는 법으로 규정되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귀환을 허락하노라, 성전 재건을 허락하노라. 땅! 직인을 찍혀 있으니까 그걸 어기면은 법을 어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해하던 총독들까지 공사를 후원하는 전화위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총이고 성령님의 역사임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면서 돕는 역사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안목으로 볼 때 성전 재건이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성전 재건은 오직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으므로 성취될 것이다. 성취될 것이다. 걱정 마라. 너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라. 이 말씀을 오늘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사가랴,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여기서 힘이란 히브리어로 하일이란 단어를 쓰는데 군대의 힘, 짐을 나르는 역군들의 힘, 재물, 인간의 지혜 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능력이란 히브리어로 코하흐라는 단어를 쓰는데 육체적인 힘을 씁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가지고 있는 건강, 뭐 힘, 재물, 뭐 이런 거 다 필요하겠지요. 물론 이런 것들이 성전 재건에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간적인 것으로는 성전 재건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본질적인 일을 성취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천지를 창조하고 홍해바다를 가르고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 하나님의 군대를 만들고 반석에서 샘물 내게 하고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시고 이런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단순한 만나 메추라기 아니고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본질적으로 죄 용서, 생명, 영생, 구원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관련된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저와 여러분들을 죄로부터 포로로부터 해방시켰다는 것입니다. 부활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저도 요즘 뭐 얼마 전에도 안타깝게도 굉장히 나이가 많지도 않은데 오십 대 초반인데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돌아가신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영원히 삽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왕이면 하나님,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를 낫게 하시고 질병도 고난도 짊어지시고 정신적인 질환도 주님께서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 현대병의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게 하옵소서. 치매 증상도 사라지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영, 즉 성령의 능력으로 성전을 재건하고 구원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야 됩니다. 돌파해야 됩니다. 극복해야 됩니다. 승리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만군의 여호와의 영으로 바벨론 포로와 같은 상황에서 회복하고 회복을 넘어 부흥과 전진하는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간단하게 더 비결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가능합니다. 예수, 예수, 예수님 구원자입니다. 해방자입니다. 치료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구원자입니다. 죄에서 구원, 질병에서 구원, 가난에서 구원, 압박에서 구원, 서름에서 구원, 구원자입니다. 본문 스가랴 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니까는 성전 재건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금년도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인용해야 될 하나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아멘. 이 말씀에서 머릿돌이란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지만 어떤 건물을 지었을 때 완공됐을 때 여기서는 성전의 완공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머릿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성전의 재고, 재건 및 완공은 그 자체보다는 하나님의 영원한 은총이시며 머릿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이것이 더 큰 가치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만이 우리의 가장 고상한 생명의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사복음서를 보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때 머릿돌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 예수님 버려졌습니다. 어떻게 버려졌습니까? 십자가에 버려졌습니다. 십자가에서 버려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았기 때문에 승리한 걸로 알았지만은 그 버린 돌이 나중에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머릿돌이 됐다는 것은 뭡니다? 중심과 핵심과 구원이 됐다는 것입니다. 즉 죄인을 살리시는 구원자가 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구원의 머릿돌이, 머릿돌이 되신 예수님께 은총, 은총이 있을지어다. 주님께 은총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 은총이 있습니다. 주여, 주님을 찬송하며 그 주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흘러넘칩니다. 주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흘러넘치면 구원의 기쁨에 감사, 찬양이 넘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에서 평지가 되리라 선포해야 됩니다. 여기서 스룹바벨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즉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방해하는 큰 산아 너는 평지가 될지어다. 그리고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릴지어다 라는 의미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의 말씀대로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사람에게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복을 받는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복을 받으면요, 어떻게 변하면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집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항상 찬송을 드리며 어떤 환경에도 구애받지 않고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합니다. 이것이 곧 자유입니다. 이것이 곧 해방된 생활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그 서름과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누리는 축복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새해 첫 주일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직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성전과 예배를, 예배를 회복함으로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 개인과 가정과 가족들 그리고 모든 일에 특별히 바벨론 포로 같은 상황에서, 눈먼 자 같은 상황에서, 눌린 자 같은 상황에서, 침체된 상황에서 회복하시고 회복을 넘어 부흥과 성장, 성숙, 지속적 전진을 하는 은혜의 해가 되는 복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